자, 오구완근입니다. 오구완근은 앞에 있죠. 앞에 있고 상완 3두하고 상완 2두 사이에 이렇게 골간에 요 오목한 부위에 숨겨져 있습니다. 이 근육은 팔을 굴곡하고 내전시키기 때문에 뒤로 이렇게 신전을 하게 되면 오구완근은 늘어나게 돼요. 이렇게. 그래서 몸통에 바짝 붙인 상태에서 과신전합니다. 그 상태에서 이렇게 외전을 하세요. 외전을 하고 적절한 위치에 손목을 고정을 시킵니다. 그래서 살살 내리게 되면 이렇게 모멘텀이 생기면서 점점 늘어납니다. 자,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구완근은 상완 2두하고 상완 3두 사이에 골 안쪽에 있기 때문에 마사지를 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전체를 다 할 수는 없고요. 겨드랑이 근육에 갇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상완의 일부에서 조금 만져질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만족스럽지 못한 이제 그런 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근육이 굉장히 연약합니다. 아파요. 그래서 통증 때문에 웬만하면 이제 스트레칭을 권합니다. 그래서 먼저 신전을 통해서 스트레칭을 하고요. 1차적으로 먼저 하고 어느 정도 이제 가동이 생겼다 생각하게 되면 최점까지 올려놓고, 그 다음에 이제 손목으로 이렇게 정착점을 만드세요. 그 상태에서 여기서 조금씩 이렇게 이완시켜 나가게 되면 처음부터 너무 이렇게 과도하게 하지 마시고 조금씩 늘려나가게 되게 되면 이게 점점 점점 이완이 더 잘 되죠. 빨리 하면은 다칠까봐 근육이 오히려 수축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어느 정도 가동이 됐죠. 이렇게 해서 해놓고 다시 조금 조금씩 올려보세요. 자, 이렇게 점점 점점 아까보다 더 많이 이완되는 느낌이 듭니다. 손끝에서 이제 알 수가 있어요. 처음에는 이제 가동 범위 때문에 이게 유연치 않은 그 어떤 그 습성 그런 걸로 인해서 약간 이렇게 스트레칭이 좀 안 되다가도 점점 점점 이렇게 찬찬히 이렇게 진행을 하면은 이제 그 골지건이라든가 이런 데서 그 이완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이완을 하게 됩니다. Back rub test라 해가지고 지금 이 상태에서 이렇게 바깥으로 뺐다가 안으로 했다가 바깥으로 했다 안 했다 이렇게 해도 오구완근은 늘어납니다.
자, 심부에 있는 근육이고 palpation이 잘 안 된다고 생각이 되면 최선의 방법은 스트레칭이에요. 스트레칭을 통해서 충분히 다 이완시킬 수 있습니다. 오구완근은 거기 모터 포인트 쪽으로 근피신경이 내려가고 근피신경의 접수를 받는 근육들이 상완 이두하고 상완근이에요. 그러니까 팔꿈치 운동에 절대적인 영향을 이 오구완근을 통해서 내려오기 때문에 이 근육을 안 풀어서는 안 된다는 뜻입니다. 자, 오구완근은 앞쪽에서 오구돌기를 잡고 있기 때문에요. 이렇게 내회전을 시켜가지고 견갑골을 앞으로 전방경사시키게 되게 되면 견갑골이 이렇게 하각이 뜨게 되죠. 견갑골에 하각이 떴다는 얘기는 오구완근이 달라붙고 있는 오구돌기가 앞쪽으로 기울어졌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오구돌기 접합부에 있는 근육들이 다 스트레칭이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는 것이죠. 보지 않아도 알 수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 간접적인 요소가 여기 하각이 익상되어 있는 걸 보고 알 수가 있습니다. 하각이 익상됐다는 뜻은 오구돌기가 앞으로 전방경사됐다는 뜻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앞쪽으로 내회전을 했을 때 그 동선이 굉장히 길어지면서 스트레칭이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